고개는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올리고 입술은 조그맣게 모아서 귀여운 말투를.
저기 용수야, 나 시험 공부 못해서 그러는데 축준이 일 조금만 대신 해줄래?
알았음. 가도 돼. 뛰지 마세요.
저기 요거 좀 저 위에 붙여줄래?
어, 어디? 어디 붙여줄까?
저기 조금 더 위에 붙였으면 좋겠는데.
여기? 여, 여기 붙이면 돼?
응, 응.
어, 됐어?
고마워.